침묵의 나선 이론, 일상생활 속에서의 침묵의 무서움에 대한 글입니다. 반대 의견이 어떻게 억압되는가에 대한 연구입니다. 다수가 소수를 억압하는 경우도 해당되지만 권력을 가진 소수가 다수를 어떻게 억압하는가에 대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이 어떤 의견을 지지하면 다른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더라도 고립을 피하기 위해 침묵한다는 것이 침묵의 나선 이론입니다. 언론 매체가 어떤 방향으로 여론을 몰고 가면 마치 다수가 주장하는 것처럼 사회에 반영되어 대중이 침묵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학자 노이만은 동조 이론과 비슷한 이론을 연구했는데 마치 나선 모양의 소용돌이는 바깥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것처럼 대중의 반대 의견이 언론 매체의 영향력에 의해 점점 폭넓게 침묵하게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온 글에 대해 누군가 반대 의견을 달았을 때 다른 사람에 의해 계속 공격을 받게 되면 그 이후에는 점점 반대 의견이 줄어드는 경우와 같습니다. 바로 침묵의 나선 이론의 형태입니다. 옳지 않은 것에 대한 일상생활 속의 침묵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무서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노이만의 침묵의 나선 이론. 사회는 굳이 억압하지 않아도 억압당하게 되는 침묵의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연구가 존 폰 노이만의 침묵의 나선 이론입니다. 이것은 다수의 대중이 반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론 매체가 특정 방향으로 계속 보도를 하게 되면 다수의 의견이 마치 소수의 의견인 것처럼 역전되는 효과를 주어 사회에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침묵하던 여론은 이미 여론이 아니라 무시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 남에게 무시당하고 어떨 때는 스스로 무시당하게 되는 함정인 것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의 침묵의 무서움은 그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로 확산됩니다. 침묵은 곧 나쁜 세력에 대한 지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권력은 왜 언론을 장악하려고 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왜 권력은 댓글 조작이나 언론 조작을 하려고 할까요? 존 폰 노이만의 침묵의 나선 이론은 언론과 온라인을 점령하고 선동함으로써 어떻게 옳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소외되어 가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침묵에 나선 이론의 다른 측면도 보면 특정 부류가 언론을 장악하려고 하고 대중의 커뮤니케이션에 개입하여 대중의 반대 의견이 소외되도록 지속적으로 유도하는 것도 이러한 원리와 같은 맥락입니다. 옳지 않은 것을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이 줄어들수록 사회는 더욱 나쁜 방향으로 변하게 됩니다. 악화가 양화를 억누르는 현상이 대중을 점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존 폰 노이만은 침묵의 나선 이론에서 이런 우려를 증명해낸 연구를 하였습니다. 나 한 사람이 나선다고 세상이 달라지다는 생각. 사실은 나 한 사람마저 안 나서면 세상이 더 나빠진다는 생각과 같았습니다.